오늘은 닭을 먹어야 하는 초복입니다.
닭, 닭, 오늘은 초복이다. 닭을 먹어야 된다.
냉동실에 말라 비틀어가는 닭을 꺼냅니다. 이게 닭가슴살을 제외한 닭의 부위이고 이게 닭가슴살입니다. 저는 현재 체중 조절 중이라 닭가슴살을 먹습니다. 이걸로는 나중에 여자친구에게 지옥의 닭볶음탕을 만들어줍니다. 방금 꺼내서 그런지 돌처럼 딱딱합니다. 냉동실에 얼려있던 고기를 쉽게 해동하는 방법은 바로 이렇게 드라이기를 사용하면 됩니다. 농담이고요. 물에다가 담가놓고 해동하세요. 먹기 좋게 자릅니다. 이건 소닉이랑 피츄 거. 귀엽다. 팬에 올립니다. 몇 번 두들겨줍니다. 이유는 없습니다. 다이어트하면 화가 나요. 예. 후추와 마늘을 넣어 만든 닭찌찌 볶음 완성입니다.
아유, 후추, 아유.
이제 소닉이와 피츄의 요리를 해줍니다. 그냥 물에 넣고 끓입니다. 제가 소닉이 때문에 화가 끓듯이 끓여집니다. 완성된 저의 다이어트 식단입니다. 핫소스 살짝 뿌렸습니다. 이럴 거면 치킨을 먹을 걸 그랬나? 그리고 애기들 식단입니다. 소닉이 그릇에 mealworm을 넣어줍니다. 맛있겠죠? 겸상을 시도합니다.
맛있게 먹어, 소닉아.
mealworm이 있어도 먹지 않습니다. 제가 계속 쩝쩝거려서 화가 많이 났습니다. 드디어 먹습니다. 안 먹나? 그 이후 계속 지켜보았지만 먹지 않았습니다.
소닉아, 집 가자, 집. 자자자, 집. 잘 가. 응.
집 가더니 표정이 환해졌습니다.
행복해야 돼. 넌 좋겠다. 다이어트 걱정 없어서.
이제 피츄와 겸상을 합니다.
안 돼, 오이. 내 거야.
한번 들어갔다 다시 나옵니다. 다시 들어갑니다. 공중부양을 하면서 먹습니다. 결국 불편했는지 다리로 지탱하면서 먹습니다. 닭가슴살을 바닥에 놓습니다. 그리고 먹습니다. 지금 보니까 먹는 척만 했네.
네 거 먹어, 여기. 여기. 응, 그거. 이게. 응, 그거.
이때는 먹었네요. 피츄야 고마워. 이후 피츄도 안 먹어서 집에 넣어줬습니다. 집에 있는 소닉이에게 다시 한번 닭찌찌를 줍니다.
먹습니다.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게 지우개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고마워, 먹어줘서. 고마워. 오, 오. 목 맥혀. 살살 먹어. 미안해. 미안해, 형이 미안해.
밖에다가 놔봤습니다.
아, 왜 집에 가?
들고 집으로 들어갑니다.
몸보신 했으니까 더 건강하게 지내야 돼.
알겠다고 의사표현한 거겠죠?
여기 더 있지롱. 어우씨, 물릴까봐 너무 무섭네. 오, 예, 나 손 물어. 그러다가 하지마. 오, 야, 위험. 아!
저는 물리고 나서야 음식을 바닥에 놓고 주는 편입니다. 지금은 또 나와서 먹네요. 갑자기 먹다 말고 엉덩이 자랑을 합니다. 그리고 들어갑니다.
다 먹었니?
들어간 줄 알았는데 이상한 자세로 안팅을 합니다.
야, 안팅을 소니가 너무 특이하게 한다.
덕분에 여러분들은 소닉이의 똥구멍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다 먹었어? 치울게. 먹어줘서 고맙다, 야.
피츄에게도 다시 줘봅니다.
피츄야. 에이. 오.
먹습니다. 이렇게 우리 가족은 초복에 몸보신을 하였습니다.
그래, 소닉이랑 피츄랑 이제 몸보신 했으니까 건강하게 지내면 되는 거야. 몸을 부르르르 떠네 아주 그냥.
끝! 소닉아 제발 한 번만 궁디기 만지게 궁둥짝 만지게 해줘.
궁둥짝 궁둥짝
미로미도 응원해줘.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
궁둥 궁둥 궁둥짝.